배우 김부선 씨와의 관계. 그러니까 바른미래당의 김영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 그 여배우를 모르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옛날에 만난 적이 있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얼마나
만난 적 있지요, 당연히.
만난 적이 얼마나 만났느냐 물으니까 답변을 안 하시고 여기는 청문회장이 아니다 이러시는 바람에 답을 안 하시는 바람에 의혹이 더 커진 겁니다.
예. 경찰이 범죄자 취조하듯이, 예?
예.
일문일답하고 그걸 끝까지 이거 할 것 같은데, 이 답변하거나 제가 발언할 시간이 제한돼 있잖아요.
예.
저는 정책을 얘기해야지 그걸 가지고 끝없이 일문일답하고 시간을 보낼 수가 없어서 한꺼번에 얘기하겠다. 그 질문해라. 그럼 내가 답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시간이 아까워서 한 얘기고요.
어허.
제가 이거 분명히 얘기하면 제가 2007년에 이분을 집회에서 처음 만났고
예. 김부선 씨. 예.
이분이 양육비, 딸 양육비를 못 받아서 소송을 해달라고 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거 못 받았으면 당연히 받아줘야죠. 안 된 사람이니까. 근데 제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제 사무실에 가서 사무장하고 세부 사건 내용을 좀 상담을 해라. 소송을 하려면 필요하다고 해서 조사를 시켰는데 제 사무장한테 보고를 들으니까 이미 양육비를 받았다는 거예요.
예. 예. 아.
이중 청구는 안 된다 했더니 그냥 해달라고 해서 이게 무슨 수임료를 주는 것도 아니고 뭐 돈 받아서 그중에 일부를 갖는 이런 방식의 소위 후불제 소송인데 이길 수 없는 사건은 할 수가 없다 라고 해서 제가 거절했죠.
예. 예.
결국은.
예.
그게 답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섭섭했던 모양인데 제가 하나만 얘기할게요. 이분이 그 후에 이렇게 인터뷰를 어딘가 했어요. 동갑내기 총각이라고 속인 사람하고 뭐 어떻게 했다. 이 사람하고 인천 가서 연인들처럼 사진도 많이 찍었다.
잠자리 얘기까지 한겨레와의 인터뷰에서 했습니다.
예, 물론 예, 그 사람 얘기를 한 거죠.
예.
그리고 1년 동안 오피스텔 얻어서 밀회하느라고 월세가 1,000만 원씩 들었다.
예.
그런데 이분이 한 번도 저를 지목한 일은 없어요.
예. 실명이 나온 적은 없습니다.
네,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보면 혹시 이재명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요소들을 곳곳에다 그려다 넣어놓은 거죠.
예.
그래서 오해가 생겼던 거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때 한때 무슨 뭐 자유선진당 어쩌고저쩌고 막 성명 내고 할 때가 있었습니다.
예.
그때 이분이 한번 1차적으로 부인했어요. 그 이니셜부터 아니다. 이재명 아니다. 그리고 다시 2009에도 계속 이 얘기가 나와서 제가 2016년인가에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다. 이거 나를 직접 지칭하진 않았지만 종합을 해보면 나를 지칭한 것으로 보여서 이거 소송을 하든지 해야 되겠다라고 했더니 이분이 다시 그것 아니다, 미안하다 사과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끝난 게 단데 제가 한 말 말씀드리면 저는 인천 가서 이분하고 사진 찍은 일도 없고 1년 동안 무슨 어디 오피스텔에 돈 건지 무슨 뭐 미래를 했던 그런 일도 없고 저는 동갑도 아니고 그리고 저는 2006년에 성남시장 선거를 나갔던 사람이라 제가 가족 관계가 다 인터넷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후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뒤에 김부선 씨가 오해다, 그 이재명 시장 아니다, 해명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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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재명 시장하고는 의뢰한 것 때문에 만난 게 전부다라고 했습니다만 어제 음성 파일이 하나 공개가 됐죠.
네.
주진우 기자가 김부선 씨한테 해명글, 사과글을 어떻게 쓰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는 음성 파일이 어제 막 공개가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봐라, 김부선 씨가 자의적으로 쓴 해명글이 아니다. 압력을 받아서 억지로 쓴 글 아니냐. 이재명 시장이 이거를 뒤에서 시킨 거 아니냐. 이런 의심들이 어제 하루 종일 돌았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제가 그 녹음 파일 들어보진 못했고 기사를 잠깐 봤는데 그 내용은 주진우 기자가 당신은 이재명이라고 지칭하지 않았지만 그렇게 읽힐 수가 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재명이 당신이 나를 지목한 거라고 문제를 삼을 것 같으니까 그걸 명백히 밝히지 않으면 당신 소송에서 진다.
예.
이렇게 조언한 내용이었어요.
그럼 주진우 기자한테 부탁하신 적은 없으세요?
전혀 없습니다.
그럼 주진우 기자는 그냥 김부선 씨를 생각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한 것이다?
제가 알기로는요, 주진우스가 옛날에 김부선 씨를 편들어서 그분 입장을 두둔한 일이 있는 걸로 압니다.
예, 예. 예.
저한테 그걸 취재한 일도 있어요.
아, 그래, 도와주려고 한 것이다?
저는 별로 그 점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녹음해서 유포됐던데 누가 녹음했는지 궁금하고요.
예.
어떻게 유포된지도 궁금한데 제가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리면 이거 정치 공작 같고요.
예.
제가 요거 녹음 파일이 누구한테서 나와서 유출됐는지 누군가 녹음했을 거 아닙니까? 둘 중에 하나가 있거나 아니면 제3자가 아니면 도청을 했거나인데 요거를 확인해서 제가 이번에는 정말로 책임을 물어야겠어요.
예. 예. 법적 책임을 물으실 생각이세요?
네, 제가 이거 분명하게 책임을 묻고 이거 한두 번
정치 공작이라 하면 그럼 누구 측의 정치 공작이라고 보시는 겁니까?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상식을 가진 사람들은 다 알 수 있어요. 그냥 호기심이 많은 사건인 건 분명한데 본인이 아니라고 하고 저는 동갑내기도 아니고 무슨 사진이라든지 이런 게 뭐 1년씩이나 살림을 차렸다든지 뭐 인천에 찍었으면 사진 내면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럼 SNS를 또 올린 게 하나 있었잖아요. 관계를 폭로하며 검사 동원해서 나를 마약범으로 잡아넣겠다고 나는 지금 협박받고 있다.
그 사람 얘기지요. 그 사람이 말하는 건 절대 진리입니까?
그것도 아니고. 예. 여기도 역시 실명은 나오지 않는데 왜 이거를 갖고 오해를 하느냐 이 말씀이세요.
왜 저 한 번도 제 얘기를 한 일이 없어요. 저로 하여금 오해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책임을 묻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뭐 얘기할 만하면 사과하고 아니라고 하고 또 한 번 뭐 이상한 거 써가지고 또 문제되면 또 미안하다 그러고 이거 한두 번도 아니고 이번에는 분명하게 제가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또 예. 김부선 씨를 향해서 그럼 이 부분에 대해 책임을 물으신다는 말씀이십니까?
1차는 그 김영환이죠.
김영환 후보.
네. 그리고 이거를 여과 없이 왜곡해서 문제 삼은 일부 보도한 측도 있겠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만든 김부선 씨한테도 책임을 묻겠습니다.
알겠습니다.